돌돌 말리는 스마트폰인 롤러블폰은 LG 윙 신제품 온라인 공개 행사 마지막 쿠키 영상으로 잠깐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2021년에는 LG에서 실제 제품을 출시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정확한 공개일과 출시 시기는 아직 미정이지만 2021년 안에는 실물을 소비자들이 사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국 스마트폰 제조업체인 OPPO에서 현지 시간 지난 17일 롤러블폰 오포 X2021을 선보였는데요. 미국 제재로 인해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국 IT 업체들이 자그마한 탈출구라도 발견하고 싶은 생각에 LG보다 먼저 선빵을 날린 게 아닌가 예상해봅니다. 아직 컨셉폰이기 때문에 언제 정식적으로 출시할지 여부는 미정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보면 작년 화웨이에서 공개했던 메이트 X가 자연스럽게 떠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당시 삼성에서 폴더블폰을 출시한다고 하자 부랴부랴 자신들도 만들 수 있다는 기술력을 과시하기 위한 선전 도구가 아니었나 생각 들기도 하는데요. 결국 삼성은 초창기 필름 이슈에 대한 부담이 있었지만 현재 전 세계적으로 상용화에 성공한 폴더블폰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 얼마 전 출시한 갤럭시 폴드 2의 경우 고급스러운 외형이 인상적이고 가격도 아이폰 12 프로 맥스와 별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올해 초에는 세로로 접히는 Z 플립을 선보이기도 했었죠. 모토로라에서도 레이저 폴더블폰을 내놓긴 했지만 내구성 문제로 인해 큰 빛을 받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얼마 전 두 번째 레이저 시리즈를 발표했지만 국내에서는 출시한 사실조차 모를 정도로 이슈가 되지 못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 OPPO 역시 자신들의 기술력을 대내외에 가시하려는 수단이 아닐까 의심됩니다. 어찌되었건 상용화된 제품은 아니지만 실물을 공개했다는 자체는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오포 X2021 롤러블폰 외형은 일반적인 스마트폰 폼 팩터인 바 형태로 놔뒀을 때 디스플레이 크기가 6.7인치입니다. 결코 작은 크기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너무 크지도 않고요. 요즘 새롭게 출시하는 스마트폰을 비교한다면 적당한 수준이라 보이고요. 말렸던 화면이 모두 펼쳐졌을 때는 7.4인치 크기입니다. 이 정도면 아이패드 미니 정도에 해당하는 수준으로 작은 태블릿으로 이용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전면 디스플레이에 어디에도 셀카 렌즈를 위한 구멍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그래서인지 화면은 더 크고 시원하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두께는 제법 있기 때문에 남성들은 그립감이 괜찮다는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여성들의 경우 다소 두껍다는 불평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동작하는 방식은 본인이 생각했던 것이 수동으로 사람의 손 힘에 의해 펼치고 접는 줄 알았습니다. 폴더블 폰이 접고 펼 때 어떠한 기기의 힘을 빌리지 않든 말이죠. 하지만 시연 영상을 보면 제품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쓸어내리는 제스처를 취하면 펴지고 반대로 쓸어 올리는 제스처를 하면 돌돌 말립니다.
한마디로 전동 모터에 의해 말리고 펴지는 원리인데요. 실제 안쪽에는 두 개의 롤 모터를 탑재해서 화면이 펼쳐질 때 균일하게 힘을 분산시킨다고 합니다. 화면 아래에는 디스플레이를 떠받치고 있는 2-in-1 plate 등의 오포만의 기술이 들어간 내구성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전동 모터와 화면 하단 2-in-1 plate로 인해 화면이 펼쳐질 때 균일하게 힘을 분산시켜 구김 없이 디스플레이가 펼쳐집니다. 후면은 빗살 무늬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외부 고정 프레임 안에 내부 슬라이딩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내려놓고도 제스처 동작만으로 말고 펼 수 있는데요. 하단부 S펜 장착 슬롯 같은 부위에 모터가 내장되어 롤러블폰을 펴고 마는 역할을 담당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일반 스마트폰은 16:9 이상의 길쭉한 화면 비율이라 넓은 영상을 감상하기에는 아주 좋죠. 하지만 4:3 비율의 영상도 흔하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 화면을 펼치면 쾌적하게 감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단 사람의 힘이 아니라 전동 모터로 동작하기 때문에 향후 내구성 문제도 거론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슬라이딩 프레임 안에 이물질이 낄 경우 끼 하는 그런 소음이 발생하는 건 아닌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슬라이딩 되는 속도도 다소 느린 편입니다. 생각 같아서는 손으로 확 잡아 빼내고 싶은 그런 마음도 생기는데요. 향후 상용화가 된다면 펼쳐지는 속도도 성공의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오포는 이렇게 개발되는 과정에서 약 122개의 특허를 출원했다고 설명했는데요. 중국이 특허를 출원했다고 하니 자신들의 그간 행적을 생각한다면 약간 앞뒤가 안 맞는 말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비록 컨셉폰이기는 하지만 실물을 LG보다 먼저 공개했다는 것은 대내외적으로 관심을 끄는 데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다만 상용화가 언제 이루어질지 여부는 미지수라는 게 문제죠. LG의 경우에는 내년 3월에 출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누가 가장 먼저 비교적 완벽한 상태의 제품을 상용화시킬지가 롤러블폰 성공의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삼성도 이재용 부회장이 공식 행사에 들고 있던 스마트폰이 차세대 삼성의 롤러블폰인 갤럭시 Z 폴드 스크롤이라는 이야기가 나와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미국 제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들에게 롤러블폰이 새로운 기회의 폼 팩터가 될 것인지 아니면 화웨이 메이트 X처럼 소리소문 없이 사라지는 폼 팩터가 될 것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그래서 LG 롤러블폰이 더 기대를 모으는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LG 윙 공개 행사의 마지막 쿠키 영상을 보면 LG 롤러블폰이 조금 더 넓게 펼쳐지는 것 같아 더 궁금증을 자아내는 것 같습니다. 완성도에 있어서는 LG가 더 우위를 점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